안녕하세요. 일반 개인 사업자인데 세무사 안 쓰고 사장인 제가 직접 비용 처리, 인건비 관리, 세무 회계 등 일반 기업에서 경리 역할을 공부 많이 해가지고 절세 목적으로 하려면 어떠한 공부를 하는 게 좋고 어떤 자격증을 따면 좋을까요? 하셨는데, 사실 여기에 자격증이 필요하진 않고요. 자격증 공부하는 것보다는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을 보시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고, 왜냐면 지금 필요하신 건 제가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떤 거 공부하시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분은 개인 사업자신데 이제 절세 목적이고, 절세가 목적이시면 세무대리인한테 맡기는 게 나을 수 있어요. 내가 하는 것보다 세무대리인한테 하는 게 비용이 더 적게 들 수도 있습니다. 세무대리인 비용이 들어가지만 그거보다 더 절세를 해줄 수도 있거든요. 가능하면 맡기시기를 좀 권해드리고요. 어쨌든 내가 직접 하고 싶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그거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요, 세금 신고를 직접 하시려면 요걸 보세요. 세금 영 번 세금의 정석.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세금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세금이 스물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근데 뭐 그거를 다 알 필요는 없고 사업하는데 필요한 세금만 알면 되잖아요. 근데 그게 네 가지 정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일단 좀 아셔야 돼. 특히 직원이 있으면 네 가지 다 아셔야 되고요. 직원이 없다면 요거 종합소득세. 요거는 사실은 뭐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무조건 알아야 되는 세금이라고 생각하고요. 내가 경제적인 어떤 활동을 해 간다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 세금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 종합소득세를 설명드리면서 종합소득세만 설명드린 게 아니고 세금을 공부하고 세금을 얘기하는데 필요한 어떤 세금의 기본적인 언어들, 개념들을 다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영상에서 설명드린 개념들만 다 내 걸로 만들어 놓으면 종합소득세는 당연히 이해가 될 거고, 종합소득세뿐만 아니라 다른 세금들도 되게 쉬워질 거예요. 언어를 아니까. 근데 이런 세금의 어떤 기초 개념들을 모르면 여러분 맨날 뭐 이렇게 해도 해도 막 어렵잖아요, 세금이. 그게 기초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기초를 여기다 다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먼저 보시면 됩니다. 세금을 좀 공부하고 싶다면 여기에 정리해드린 내용들을 잘 보세요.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도 알아야 돼요. 사업을 한다면 당연히 부가가치세도 알아야 돼요. 여기에도 이제 어, 몇 가지 새로운 개념들이 있으니까 요 두 가지 영상은 사업자라면 반드시 이제 여기 있는 개념들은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아까 그냥 맡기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맡기더라도 이 정도 개념은 알고 있어야 세무대리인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. 이걸 모르시면 이제 대화도 안 될 거예요. 세무대리인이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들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꼭 아시고요. 그 다음에 직원을 쓰신다면은 원천세와 지급명세서 당연히 알아야 되고, 사 대 보험도 이제 알아두는 게 좋겠죠. 직원이 없어도 일단 내 사 대 보험이 나가야 되고, 직원이 있다면 직원의 사 대 보험료까지 내가 다 챙겨줘야 되니까 알아야 되고. 그래서 세금 영 번 세금의 정석 요걸 보시면 되고요. 직원을 쓰신다면 노무 영 번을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기본 개념이고, 이제 사업자들은 매년 신고해야 되는 세금이 부가가치세 일월, 칠월에 신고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를 오월 달에 신고해야 되는데, 먼저 부가가치세 신고는 여기 세금 사 다시 이 번 부가가치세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신고하는 방법을 다 정리를 해놨어요. 삼 번에.
여기 쭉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돼요. 뭐 일반 과세자면 요거 보시고요. 간이과세자면 요거 보시면 돼요. 요, 이제 요거 보시면 됩니다. 바뀌었어요, 간이과세자가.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되고, 뭐 요거 보셔도 되고, 예, 여기 다 있으니까 편하신 대로 보시면 되고요. 부가가치세 신고는 증빙을 가지고 신고하는 거거든요. 증빙을 취합해서 증빙별로 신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증빙만 잘 모아놓으면 돼서 여기 밑에 에프에이큐 삼 번 비용 처리, 예, 요것도 좀 보시면 좋겠고, 그래서 증빙까지 제가 부가세 영상에 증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증빙만 잘 취합을 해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보면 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. 홈택스 가서. 부가세는 그렇게 하면 되고, 소득세는 대신에 소득세는 그냥 증빙으로 신고하는 게 아니고 소득세는 장부로 신고하는 거거든요. 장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장부를 쓸 줄 알아야겠죠. 소득세로 내가 직접 신고를 한다면. 그래서 장부를 쓰는 거는 여기 회계 일 번에다가 제가 간편장부랑 복식장부 두 가지예요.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쓸 수 있는 장부가. 간편장부랑 복식장부를 다 쓸 수 있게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올려놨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간편장부로 쓰는 방법이 있고 복식장부로 쓰는 방법이 있어서 밑에 있는 영상, 그러니까 간편장부는 요거 하나만 보면 다 쓸 수 있고요. 되게 쉬워요. 그 다음에 복식장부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. 요거랑 요거 공부하신 다음에 요거 보고 쓰시면 이제 다 쓰실 수 있어요. 많이 쓰세요. 요거 보시고. 그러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장부를 일단 쓰셔야 되고, 장부를 다 쓰신 다음에는 이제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는 여기 사 다시 일 다시 에이번 여기 종합소득세 신고 홈택스 실전 여기 들어가시면은 홈택스에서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단계가 쭉 있거든요. 그 단계별로 정리를 제가 해놓은 거고, 이 번은 이제 장부나 아니면 장부가 없으면 추계 신고를 할 수 있는데 그 유형별로 정리를 해놓은 거라서 요거 하나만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요거 영 번하고 일 번만 딱 보시면 아, 종합소득세 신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딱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보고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자격증은 뭐 필요 없죠. 자격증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절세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절세 관련된 거는 여기다가 절세 파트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감사합니다.